동절기 이제 극예민 채비 올림낚시랑 원봉돌 올림낚시, 예, 원봉돌 올림낚시 그 채비에 관해서 이제 제가 설명을 좀 간단하게 드리자면, 예, 원봉돌은 이렇게 밑에 원봉돌이 들어가는 걸 원봉돌 낚시라고 합니다. 예, 여기서 겨울에는 이렇게 밑에 목줄링을 이렇게 사용을 해서 이렇게 위는 1호줄 정도 사용을 쓰면 되고요. 예, 어서 오세요. 이렇게 그 원봉돌 낚시가 겨울에 그 올림 낚시를 할 때 요술채비로 할 때 올라오기는 올라옵니다. 이쁘게 잘 올라와요. 그러면 보통 이제 이 전자찌들 보면 밑에 이렇게 빨간 거 이렇게 길게 칠해진 게 있고, 예, 이렇게 빨간 게 이렇게 길게 칠해진 게 있고, 위에는 이렇게 마디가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요렇게 되어 있는 상황에서 찌 맞춤은 조금 무겁게 쓰면 요 빨간 거 시작하는 지점, 예, 여기 요 빨간 거 길게 되어 있는 요 시작하는 지점, 예, 요렇게 맞추면 조금 무거운 맞춤이고, 좀 가벼운 맞춤은 빨간 게 좀 올라오는 맞춤, 예, 그러니까 극예민에 가까운 그 찌 맞춤을 해주면 겨울에도 요술채비에서 잘 올라옵니다. 예, 안녕하세요. 그래서 그 겨울에 원봉돌을 꼭 그 사용을 나는 하고 싶다, 이게 편해서 그러신 분들은 밑에 채비를 먼저 이렇게 원줄 세팅을 먼저 하세요. 원줄 세팅을 이렇게 그 바늘 여기 요 바늘에서 한 12cm에서 15cm 정도, 예, 요 간격을 두고 요 목줄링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예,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 위에는 원봉돌과 목줄링하고 요 간격은 한 8cm 정도 간격, 이렇게 한 8cm 정도 이렇게 간격을 벌려줍니다. 이렇게 목줄링하고, 예, 그래서 바늘하고 그러니까 요 목줄 길이는 그 한 20cm 가까이 되는 거죠. 예, 20cm 정도 되는 거에서 위에 8cm, 밑에는 12cm, 13cm, 조금 길게는 15cm, 예, 그렇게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원줄 세팅을 이렇게 원봉돌을 넣고 먼저 세팅을 해 놓습니다. 예, 원봉돌은 그 밑에 있는 뽕돌이 그 1.5g을 사용을 1.5g짜리에서 그 조금 깎아서 1g에 가깝게 사용을 하면 좋습니다. 1g에 가깝게, 예, 좀 깎아 가지고, 그리고 나서 찌 맞춤은 찌 다리에서 이제 그 마무리를 맞춰줍니다. 찌 다리에서 던졌을 때 이렇게 6목이 나오든가 6목 보다가 조금 더 나와서 한 7목 반 정도 요 정도 이렇게 맞춰서 겨울에 그 요술채비를 하면 원봉돌도 예, 요술채비처럼 잘 올릴 수 있는 그런 채비가 됩니다. 그래서 그 원봉돌을 할 때는 원줄 세팅을 이렇게 먼저 해준다. 원줄 세팅이 돼 있는 상태로 찌를 꼽아 가지고 예, 이제 찌 맞춤을 마무리를 지면 됩니다. 찌 다리에서 뺐다가 끼웠다가 하면서 맞춰주면 됩니다. 그래서 그 특, 상, 중, 하 중에서 그 특은 이제 그 무겁기 때문에 그 변동이 없고요. 이제 세분하게 맞출 때는 상, 중, 하 요 세 가지를 가지고 세분하게 맞춰줍니다. 그래서 그 상은 1g, 그리고 이제 그 중은 0.5g, 하는 그 0.3g. 그래서 이제 세분화로 맞출 때는 예, 중하를 가지고 그 미세 조정까지 맞춰줍니다. 예, 그래서 0.5에다가 0.3이 들어가면 0.8이 되죠. 예, 0.3이 두 개가 들어가면 0.6이 되고, 예, 그리고 0.5에다가 0.3이 두 개가 들어가면 1.1이 되죠. 이런 식으로 그 무게 계산을 해서 그 상, 중, 하, 그 세 가지를 가지고 그 아주 그 자세한 그 근사치까지 가게끔 그렇게 맞춰 주시면 됩니다. 예. 특은 1.6g에서 1.65g 정도 나갑니다. 예. 그래서 그 특에서는 그 바꾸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그 옥수수 낚시, 예, 옥수수 낚시 이제 쌍봉 이제 그 채비인데, 예, 요렇게 짧은 거는 15cm 정도, 긴 거는 30cm 정도, 예, 요렇게 해가지고 긴 바늘에 옥수수, 요 짧은 바늘에 글루텐, 예, 요렇게 사용을 하면, 예, 그 찌는 수평 맞춤으로 맞춰줍니다. 옥수수 낚시나 글루텐 낚시에서는 그 외봉이든 쌍봉이든 바늘 빼고 수평, 예, 목줄 빼고 수평으로 맞춘 다음에 목줄 그 연결을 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옥수수 낚시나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그 초리실을 넣어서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초리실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벌려 가지고 사용을 하면, 예, 별로 꼬임도 없고 아주 쓰기가 편합니다. 예, 이렇게 돌려치기 할 때도 편하고, 예, 앞치기 할 때도 편하고, 그 물속에서 잘 이렇게 따로따로 미끼가 있기 때문에 고기가 먹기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술채비 이제 그 쌍봉, 예, 요술채비 쌍봉 같은 경우에는 자, 이제 요렇게 찌맞춤하고 목줄 연결을 요렇게 했을 때 목줄링을 요 긴 쪽으로 넣어줍니다. 요렇게 목줄링을 긴 쪽으로 넣어가지고 짧은 바늘은 5cm, 긴 바늘은 예, 10cm까지, 예, 뭐 8cm, 9cm 그 정도 이렇게 단차가 지게끔 이렇게 벌려줍니다. 이렇게 벌려준 상태로 긴 바늘에는 미끼용, 짧은 바늘에는 집어제 역할로 해서 물속에 들어가면 짧은 바늘에 있는 떡밥은 이렇게 풀어지게끔, 예, 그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벌려주면서 여기 그 확대해서 요 자세히 보시면, 예, 가운데 목줄링이 들어있고 멈춘 고무가 양쪽으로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벌려보면 짧은 쪽에는 요 멈춘 고무가 하나 들어있고 긴 쪽에는 이렇게 멈춘 고무하고 이렇게 목줄링이 같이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긴 쪽에는 이렇게 목줄링하고 이렇게 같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로 이렇게 이제 바짝 올리면, 이렇게 위로 이렇게 바짝 올려 버리면 이렇게 벌어지는 쌍봉채비가 됩니다. 예, 그러면 줄꼬임도 별로 없고 아주 쓰기가 편합니다. 이렇게 뭐 지렁이를 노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지렁이, 옥수수 이렇게 사용을 하더라도 이렇게 따로 돼 있기 때문에 아주 쓰기가 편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술채비가 이제 그 적당한 데는 저수지나 이제 그 깨끗한 바다, 저수지나 이제 깨끗한 바닥, 예, 그런 데서는 그 괜찮습니다. 예. 근데 이제 물이 흐르거나 이제 그런 지역에서는, 예, 그 약간의 단점이 발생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 물이 흐르는 지역에서는 원줄이 사선이 많이 지게끔 해줄수록 좋습니다. 원줄 사선이 많이 지게끔. 물살이 세면 셀수록 원줄 사선이 점점 점점 이렇게 많이 새게끔. 그래서 이렇게 그 저수지에서는 최대 그 사선이 45도가 최대인데, 예, 강에서는 50도, 60도까지 사선도 이렇게 60도까지도 사선을 줍니다. 예. 그래야지 그 바닥에 있는 그 미끼에, 예, 그 영향을 덜 받게끔, 물살이 덜 받게끔, 바닥에서 미끼가 들리는 순간 그때부터 찌가 올라옵니다. 예. 그래서 그 예민한 낚시를 하기 위해서 강계에서는 그 사선거리가 좀 더 많이 50도, 55도 이렇게 많이, 물살이 아주 센 데 같은 경우는 뭐 그 끝보기 낚시를 할 정도로 물살이 세다 할 때는 60도 정도까지, 예, 그 정도까지 사선거리를 조금 많이 그 주고 낚시를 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내일하고 모레부터는 뭐 영하 5도, 영하 10도까지 내려간다고 하는데, 서울이 영하 10도라고 하니까 의정부는 아마 영하 10, 한 15도 되겠죠. 한 5도 차이 나니까. 예, 그러면 이제 상당히 이제 추워질 것 같은데, 일단 얼음만 얼지 않으면, 예, 요번에 이제 그 영하로 내려가는 첫 번째 추위이기 때문에 수온에는 큰 영향을 주지 않을 겁니다. 첫날은. 예. 그리고 이제 그 엊그저께도 그 노지에서 낚시를 해보니까 입질이 더 약해졌어요. 그래서 1.8g 짜리를 4목 맞추고 한목 내놓고 낚시를 하는데, 바닥에 슬럼프는 한목 슬럼프를 주고 낚시했습니다. 한목 슬럼프. 맛집 채비로 한목 슬럼프를 주고 낚시를 했는데, 한목 슬럼프를 주니까 그 점입 이렇게 처음에 한 그 목줄을 바닥에 쭉 깔 이렇게 눕혀놓고 15cm를 바닥에 눕혀놓고 할 때는 그 내림 낚시하는 것처럼 점입질이 탁탁탁 이렇게 그냥 점입질이에요. 그냥 1mm 딱딱딱 요런 입질. 예, 그런 입질이 나타나서 챔질 타이밍이 안 나와 가지고 찌를 조금 더 내려 가지고 그 찌가 마지막 부분에서 이렇게 그 마지막 부분에서 이렇게 내려가다가 두 마디 정도에서 한번 울컥하고 천천히 내려가서 한목에서 이렇게 서게끔. 그래서 바닥 슬럼프는 한목만 그 슬럼프를 주고, 예, 그렇게 낚시를 하니까 그제서야 그 깜빡깜빡하듯 그 점입질 딱딱 이렇게 끊어주는 점입질이, 예, 한 마디가 쑥쑥 들어가는, 예, 그런 입질 패턴으로 이렇게 바뀌고, 떡밥은 처음에 그 건탄도 사용을 해보고, 그리고 이렇게 손에서 이렇게 주물러 가지고 물에 담갔다 건져서 이렇게 주물러 가지고 또 사용을 해봤는데 그것조차 잘 안 먹어요. 예, 물이 차가워서 그런가. 그래서 그 밥그릇에 이렇게 손물을 이렇게 한 세 번 치고 또 막 흔들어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또 손물을 한 세 번 치고 또 이렇게 막 뒤집어서 또 손물을 한 세 번 치고 해서 그 밥그릇에 있는 상태에서 알갱이는 다 동그란 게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막 이렇게 해서 새끼손가락만하게 이렇게 손에서 이렇게 뭉쳤을 때 말랑말랑하게 뭉쳐지게끔, 예, 그렇게 해가지고 달아갖고 던지니까 그 말랑말랑한 그 떡밥에는 어분에는 입질이 아주 시원시원하게 쭉쭉 들어오는, 예, 그래서 그 낚시터 상황, 낚시 이렇게 낚시를 갔을 때, 예, 입질이 그렇게 너무 약하다 할 때는 그 물성을 좀 줘가지고, 예, 이렇게 그 손물을 좀 줘가지고, 예, 말랑말랑하게, 예, 예, 안녕하세요. 그리고 이제, 아, 명단은 요겁니다. 예, 그 확인하실 분들 여기 이렇게 줄 친 거는 이미 그 찌를 받아 가신 분들은 이렇게 줄 치신 분들이 있고요. 지금 여기에 이제 2차분까지 제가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제가 그 1차가 41분, 예, 1차가 41분이고 2차가 15분입니다. 예, 2차가 15분. 그래서 합쳐서 56분. 예, 그 요 56분은 요 3만원짜리, 예, 요 LED 그 LED 6점등 요 전자찌를 그 드립니다. 그래서 그 무료 택배로 나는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필요한 물건을 한 5만원어치 구입을 하시고 무료 택배로 받으셔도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나는 그 찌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택배비 4,000원. 예, 그거만 보내시면 그 찌가 그 보내집니다.
뒤에 그 존칭은 생략을 하고 제가 그 성함하고 지역만 그 이렇게 그 불러볼게요. 포항의 김상헌, 원주 오승택, 대구 강천봉, 대전 신태수, 부천 김영만, 파주 최상호, 인천 장병권, 단양 박우진, 김천 권지화, 포천 김창환, 서산 우영대, 부산 이재광, 용인 박경철, 부산 현동희, 광주 허승관, 안성의 이영남, 인천 권재열, 평창 이만균, 안동 장성호, 면목동 김종만, 전주 최경열, 충주 박창식, 양평 도영구, 영등포 윤성홍, 왕십리 박춘길, 대구 김병희, 양산 김환구, 시흥 김승만, 이거 아까 해제 안 했나? 안 했나? 안성 장주철, 청주 이윤배, 수원 최덕호, 인천 신상윤, 청주 황남진, 김제 김범오, 대구 배성진, 제천 최춘수, 서울 안치환, 울산 박상희. 그리고 이제 2차분에서 그 광주의 나승환, 그리고 단양의 장성덕, 이천의 박근우, 수원의 최종원, 인천의 조길현, 안성의 이명성, 아산의 이태욱, 청주의 곽용호, 평택의 유성일, 제천의 이상복, 성남의 천정호, 청주의 황규영, 광주의 노의동 해서 이제 이렇게 이제 그 형님들하고 우리 이제 그 회원분들하고 예, 이렇게 1차, 2차분을 이렇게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56분, 예, 그 제가 통 크게 연말도 됐고 했기 때문에, 예, 제가 이렇게 그 선물을 줄 수 있는 거는 돈은 없고, 예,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예, 찌기 때문에, 그래서 찌를 이렇게 연말로 해서 회원분들한테 이렇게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요술채비 찌 맞춤은 요 핑크색이 1cm가 나오게 맞추면 됩니다. 찌 다리에다가, 요 찌 다리에다가 요 핑크색이 1cm가 나오면 됩니다. 예, 그램은 3g에서 3.1g, 2g 그 정도 선이고요. 예, 찌는 요렇게 LED 6점등입니다. 예, LED 이렇게 해서 찌 전체 길이는 50cm, 요 50cm이기 때문에 그 노지 낚시에서도 수심 1m 50만 넘으면, 예, 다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수로 낚시라든지 그 강낚시, 댐 낚시 그런 데서도 1m 50만 넘으면 저수지나 그런 데서도 다 사용을 해도 됩니다. 만약에 물색이 맑다, 근데 전자찌가 너무 밝다, 그렇게 생각하실 때는 한 4시 정도에 이렇게 배터리를 미리 불을 켜줍니다. 4시 정도에. 그럼 1시간 정도가 지나면, 예, 고기들이 환할 때부터 불이 들어와 있었기 때문에 날이 점차 점차 이렇게 어두워지더라도, 예, 아, 저기는 원래 불이 들어와 있는데야, 이렇게 그 착각을 하게 만듭니다. 예, 그러니까 경계심이 없죠. 그래서 그 물이 맑다, 너무 맑다 생각하는 데서는 4시 정도에 배터리를 미리 꼽아준다. 예, 그래야 그 고기들 경계심을 없앨 수가 있으니까. 예, 옛날에는 이제 그 불이 밝아서 그 대물이 입질을 안 한다, 예, 그런 이제 그 오해들을 했었는데, 저도 했었고요. 예, 저도 그렇게 했었는데, 이제 고기들이 사람이 있을 때 입질을 안 하는 거는 물에다가 후레쉬 불을 비칠 때나, 예, 주위에 가로등도 없고 깜깜한 저수지에 나 혼자 낚시하는데 미끼 낀다고 이렇게 끼다가 물에다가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들면 후레쉬가 이렇게 물에다가 바로 직접적으로 가죠. 요새는 이 모자 후레쉬도 상당히 밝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물에다가 이렇게 직접적으로 불을 비치면, 예, 고기들이 그 불빛에 이렇게 그 노출이 안 돼 있던 그런 소류지라든지 그런 데에서는 영향을 받는 게 맞습니다. 예, 고기들이 근처까지 왔다가 돌아서서, 아, 여기는 먹으면 큰일 나는 데인가 봐, 이러고 돌아서서 가는 그런 현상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불 한번 켰다가 밤새도록 입질 한 번도 못 받고, 예, 그런 현상들이 있으니까 발자국 소리, 예, 너무 쿵닥쿵닥하고 발자국 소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물에다가 직접적으로 이렇게 불을 비춰주는 거, 예, 그것만 그 조심하시면, 예, 낚시하는데 그 손맛 보는데, 예, 큰 영향은 없을 거로 생각을 합니다. 예, 저도 이렇게 낚시 가보면서 항상 불빛은 조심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항상 돌아 앉아서 미끼를 끼는데, 예, 그래야지 머리를 들더라도 산을 보고 머리 이렇게 후레쉬를 비춰버려야지 물에다가 후레쉬를 비치는 그런, 예, 실수를 안 하기 때문에, 예, 저는 돌아 앉아서 미끼를 껴서 또 다시 그 불 끄고 그리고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투척을 하는 그런 그 낚시를 합니다. 근데 수심이 3m가 넘는 수심에서는 큰 영향 안 받습니다. 3m 이상 되는 수심에서는. 예, 깊은 수심에서는 영향을 크게 안 받는데 이제 뭐 메다 50, 2m까지는 영향을 받아요. 예, 2m까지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 영향을 안 받으려면 물색이 흐린 물색, 예, 뭐 황토색이라든지 우윳빛깔이라든지 흐린 물색에서도 큰 영향은 받질 않습니다. 예, 그래도 조금 조심하는 게 낫죠. 대물 낚시에서는. 예. 그 찌는 요걸로 가니까, 예, 찌는 요 50cm LED 6점등 요걸로 가니까, 예, 문자 주시고, 예, 지금 하나, 둘, 셋, 넷, 예, 지금부터 이제 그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나갔습니다. 오늘 벌써 그 5분 보내드렸는데, 예, 이렇게 필요한 거 같이 주문해서 같이 받아도 되고, 찌만 받고 싶은 분들은 찌만 받아도 되고, 예. 자, 내일 모레 그 영하 10도 이상 떨어진다고 하니까 우리 형님들 그 아침에 출근길에 얼음 얼었는가 그런 거 그 안전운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예, 괜히 터널 지나가는데 얼음이 얼어가지고 그 연쇄 추돌 사고 뭐 15대 뭐 이런 식으로 그 뉴스에 자주 나오니까, 예, 이렇게 갑자기 추워질 때, 예, 터널 앞에는 얼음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얼음이 살짝 뭐라 그러죠? 블랙아이스. 예, 그런 식으로 그 얼음이 살짝 얼어 있으면 눈에 보이지도 않으면서 차는 막 뱅뱅뱅 도는 현상이 벌어지니까, 예, 그런 거 조심하시고, 예, 즐거운 저녁 되십시오. 감사합니다.